어. 자, 삼십오 번 지문입니다. 음. 자, 문제부터 봐야죠. 제목. 제목은 선택지부터 보는 게 아니죠. 이게 우리 접근 방법입니다. 근데 일 번 문제에서 제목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건 조금 이따 문제 풀면서 얘기를 하고요. 자, 이 번 문제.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백 퍼센트 읽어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대략적으로 내용도 추론할 수 있고 스토리라인도 만들 수 있고 핵심적인 내용도 targeting을 시켜서 머릿속에서 가설을 세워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냥 막연히 이런 거 없이 읽으면 의미가 없어요. 자, A번 봅시다. 전형적인 미국인들은 살아요. 광고의 홍수에서. 그러니까 광고가 많다는 얘기죠. 일반적 상식에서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죠? 이건 그냥 맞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건 풀어내야 됩니다. 자, B번. 광고주들은 만들어요. 우리가, 자, make 사형식인데 believe in 나왔어요. 어떻게 해석하라고? 좋다고 믿다. 좋다고 믿다야. 우리가 좋다고 믿도록 상업적인 어떤 물건들을, 그러니까 상업화된 물건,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believe in은 좋다라고 믿다. 그러면 이제 광고주들은 만들어요. 우리가 이 상품들이 좋다라고 믿도록. 당연히 이건 광고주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쵸? 단 무조건 맞다라고 하기에는 잠깐 의심이 들면 정말로 광고주가 그러는지 아니 다른 게 그럴 수도 있잖아. 이렇게 의심이 들면은 광고주에다가 targeting 해버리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맞는지 안 맞는지만 확, 확인하면 되죠. 정말 광고주가 그러는지 다른 게 그러는지. 자, C번. 광고주들은 지속적으로 찾는 걸 시도해요. 효과적인 광고 방법들을. 상식적으로 당연히 맞는 거잖아요. 자, 델타. 삶의 상업화. 이 얘기는 뭐야? 삶, 삶의 상업화라는 거는 광고가 넘쳐 흐르는 그런 상업화겠죠. 그 상업화는 어떤 것이에요? 격려받아야 되는 어떤 것입니다. 격려받아야 되는 어떤 것이래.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그죠? 격려받아야 되는 어떤 것이래요. 자, 그럼 우리, 우리는 델타는 좀 살펴봐야 돼요. 여기 나온 어떤 상업화에 encouraged, 상업화에 encouraged를 쓸 수 있는지, 이 지문은 상업화를 플러스로 얘기하고 있는지, 그치?
음. 자, 그러면은 요까지 보기를 선택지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결국 이 지문은 광고 얘기인 것 같고요. 그쵸? 어, 이런 걸 머릿속에 넣고 읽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자, 다음에 삼 번은 본문에서 언급된 광고 수단이 아닌 것은 이 문제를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야 돼? 열거 패턴이 나오겠구나. 그쵸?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다 그 이전에 다 풀었다면 열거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열거 패턴에서 나머지 아닌 거 하나가 그냥 나오는 이런 것들은 어떤 문제라고? 실력 문제가 아니라 시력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죠? 음. 만약 이런 문제를 틀리면 안 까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전형적인 미국인들은 노출되어 있어요. 하루에 약 삼천 개의 상업 메시지에. 자, 이것만 딱 봐도 삼 번의 A 바로 해결되는 거죠. 광고의 홍수라고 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맞는 거죠. 삼 번의 A는. 자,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문장의 앞에 뭐가 있어? 대명사가 있죠. 그럼 이 대명사는 누구겠어요? 주절의 주어가 같을 때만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 그랬어. 그래서 이제 마케터들입니다. 마케터의 메시지에 더 큰 영향을 주기 위해서 그 마케터들은 forced to 강요받아요. 뭐 하도록? 전달하도록. 심지어 높은 품질의 피치를 전달하도록. 아, 이 피치 별표해야 됩니다. 이게 논리에서 답으로 우리 저기 풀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죠? 피치는 광고, 선전 이런 뜻이야. 광고, 선전. 얘가 이제 논리의 답으로 나온 적이 있었죠. 높은 품질의 피치, 광고를 전달하도록 강요받아요. 그러니까 고품질의 광고를 전달하도록 강요받는데요. 자, 하이픈 나오고 뭐 하기 위해서? 그 메시지를 만드는 새로운 장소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절대 안 되죠. 그치? 새로운 장소를 찾기 위해서가 아니야. 즉이잖아요. 하이픈 즉. 그러면 이 to는 여기에 걸리는 거죠. 그쵸? 이렇게 전달하도록 강요받고요. 새로운 장소를 찾도록 강요받는 거예요. 마케터들이.
다시요. 그 메시지들을, them은 메시지겠죠. 메시지들을 만들 새로운 장소를 만들도록 강요받는 거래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강요받네. 고품질로 만들어야 되고 새로운 장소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이제 장소를 찾는다까지 봤을 때 이 번에 C번 내용은 맞는 거죠. 이 번에 C번 내용. 음. 자, 다음에 이 문단으로 갑니다. 도래라고 했어요. 무엇이 도래했대. 그러면 얘가 뭐가 되겠어? 원인이 되는 거죠. 그쵸? 이런 게 도래했다면 도래, 새로 나온 거잖아요. 그게 원인이 돼서 뭔가가 나온 거잖아요. 물론 이렇게 어, 의미를 추적해서 인과관계를 밝혀도 되고 맨 앞에 나와 있는 with 뭐예요? 그냥 뭐 때문에. 그렇게 자연스럽게 배운 대로 읽어도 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재진, 재진술 패턴으로 나오면 이제 because 패턴으로 나오는 겁니다. 원격 조정, 리모컨이죠. 음소거, 그리고 비디오 카세트 레코드의 도래와 함께, 즉 이것들 때문에 천구백팔십 년대에 사람들은 쉽게 티비 광고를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광고주들은 찾아야만 했습니다. 다른 장소에서 소비자들을. 자, 요게 이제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티비 보다가 중간 광고 나오면 뭐 해야 돼요? 계속 봐야 돼요. 그죠? 보기 싫으면 티비 앞에 있잖아요. 끝까지 기어가서 딴 데 틀어야 되니까. 계속 그냥 보는 거죠. 움직이기 싫은 거니까. 근데 뭐가 나온 거예요? 리모컨이 나온 거예요. 딴 데 틀어버리면 돼. 아니면 뮤트 버튼이 나온 거야. 안 들어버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광고를 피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소비자들은 광고를 잘 피할 수 있게 됐죠. 반면에 광고주들은 어떻게 됩니까? 긴장하는 거죠. 그죠? 광고만 나오면은 딴, 딴 데로 틀어버리니까. 그래서 새로운 장소를 계속 찾아야 되는 겁니다. 광고주들은. 우리에게 광고를 하기 위해서. 자, 다음에 나온 게 이제 분사구문입니다. 확장하는 거죠. 여기까지. 그럼 누가 확장하는 거예요? 광고주들이 확장하는 거죠. 분사구문이니까. 그러니까 광고주들이 확장시키면서 어디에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떤 정, 전통적인 인쇄술과 방송 매체에서 확장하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기서 확장했는데, 그쵸? 여기서 시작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확장을 한 거야. 자, 광고주들은 시작했대요. 뭘 시작합니까? 그런데 딱 보니까 ing, ing. 우리가 찾고 있던 열거 패턴이 나왔어요. 그리고 ing.
자, 여러분들이 지금 파이프하기 시작했다 그랬는데 이 파이프라는 뜻을 모르면, 그리고 여기 또 뭐가 막 weave라는 뜻이 나왔는데 weave라는 뜻이 모르면 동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왔는데 into 명사가 나오면 명사를 이쪽으로 A를 B 쪽으로 몰아넣는 거예요. 집어넣는 거예요. 됐죠? 밀어넣는 거고. 그러니까 A가 B 쪽으로 이렇게 가게끔 만드는 거예요. 사실 뭐 이제 여기서 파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겠죠. 저기 뭐야, 어, 수도꼭지 파이프 생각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파이프에 물을 딱 흘려서 보내듯이 뭐 그런 의미입니다. 어, 됐죠? 어, 한번 보죠. 메시지를 교실이나 사무실에 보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메시지를 then 그러한 메시지를 상업 뭐예요? 영화의 plot, 줄거리 쪽에 집어넣는다는 뜻이죠. 또 세 번째, 그러한 메시지들을 인쇄해요. 우편 엽서나 보드 게임에. 그리고 나열의 마지막 원칙 and죠. Play back 하면 재생시키다예요. 그, 그 메시지를 play back, 재생시켜요. 그쵸? 어떤 어, 뭐 공중전화에서 전화 벨 소리들 사이에다가 계속 집어넣는다는 얘기죠. 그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ing 중에서 스포츠와 관련된 옷차림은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 번에 B번 보세요. 삼 번에 B번. 저지. 이 저지가 뭐죠? 옷, 그치? 이렇게 이제 지퍼 달린 트레이닝 복이잖아요. 그치? 음, 그래서 삼 번의 답은 B번이 틀린 겁니다. 자, 봐봐. 일 문단이 나왔고 이 문단이 나왔고 갑자기 삼 문단이 나왔어요. 그죠? 그런데 A에서 그죠? 광고의 홍수 속에 산다. 그래서 어떻게든 뭐 벗어나려고 그러니까 뭐 하려고 한다. A 다시인 것 같아. 근데 C에서 소재가 바뀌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가 되는 거야? 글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문단이 굉장히 중요한 문단이 되어버립니다.
자, creep. Creeping, 은밀한이란 뜻이야. 은밀한. 요 단어 좀 하고 갈게. 은밀한. Creeping. 뭐 insidious. 안에 네가 뭐가 앉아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거죠. 그죠? Stealthy. Stealthy. 그리고 sneaking. 그럼 반대말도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만연한이란 뜻이죠. 만연한. 지금 하고 있는 어, 우리 어휘는 그 우리 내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파레토 법칙에 의해서 독해에서 나오는 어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prevalent는 다 아는 거고. 제일 중요한 게 rampant입니다. 램프가 펑 하고 터져서 확 퍼져나가는 모습을 생각을 해야겠죠. 뭐 widespread는 다 알고. 그치? 그리고 ubiquitous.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stealth라는 건, 어, 어, 우리가 훔치려고, steal 생각하면 돼요. 어려우면. 우리가 훔치려면 은밀하게 훔쳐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미국에서 스텔스 전투기 들어본 적 있어요? 어, 레이더망에 안 걸리게끔 쫙 낮게 나르면서 그, 그 가오리처럼 생긴 거 있어. 그게 스텔스. 자, 그럼 sneaking은 뭐냐면 우리가 스니커즈, 운동화 지금 신고 있는 사람. 스니커즈 운동화 신어본 사람. 없어요? 비싸서. 어, 그, 그, 그치. 비싸서 하면, 어, 신어봤어. 바닥이 뭐로 돼 있어요? 고무로 돼 있죠. 그렇죠? 바닥이 고무 밑창이에요. 그래서 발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그래서 스니커즈에서 나온 게 sneaking입니다. 알아둬야 돼요. 음, 그래서 요 정도는 좀 알아두고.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creeping. 그러니까 서서히 진행되는 거야. 은밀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다가오는 느낌이 creeping이라는 얘기야. 원래 creep이 뭐예요? 살금살금 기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살금살금 기어서 어? 은밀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다가오는 그런 상업, 삶을 상업하는, 삶을 상업하는, 즉 광고들은 상당한 필수 불가결한 것이에요. 그쪽으로, 그것 쪽으로. 그러니까 삶 속에서 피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고는 우리 삶 속에서 계속 다가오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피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뭐 여기서 뭐 it은 삶이겠죠. 그것 쪽으로, 삶 쪽으로. 다음에 이제 as가 나왔습니다. 음. 이러한 매개체의 신선함이 wear off, 닳아 빠지게 되면, 즉 힘을 잃게 되면 레, relentless, 무자비하게죠. 가차없이. Relent가 누그러지다라는 뜻이에요. 누그러지지 않는 거니까 가차없이 확장시키면서, 그쵸? 광고주들은 또 만든대요. 새로운 것을. Share라는 게 명사로 쓰이면 몫이라는 뜻으로 잘 쓰이죠. 몫. 그러니까 광고주들은 새로운 것을 또 만든대요. 가차없이 확장시키면서 우리 소비자의 집합적 집중 시간의 몫을 뭐와 함께 그러면 점령시켜 버리느냐 하면 그들이, 여기서 span이라는 것은 시간입니다. 시간. 그렇죠? Occupy, 점령하는 거고, 그럼 they는 누구겠어요? 광고주들이겠죠. 그렇죠? 광고주들이 occupy, 차지하다가 아닙니다. 물론 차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점령하다예요. 뉘앙스를 세게 가지고 가야 되니까. 점령시켜버리는 그런 시간의 몫, 몫을 확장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sales spiel 밑줄 그세요. Sales spiel. 그리고 혹시 pitch라는 거 우리 몇 번째, 두 번째 줄에 pitch 있죠? Pitches. 요렇게 화, 아, 어디야? 화살표 연결하세요. 둘, 똑같이 광고예요. 선전. Spiel이라는 게 pitch하고 동의어입니다. 아, 요런 것들 알아둬야 돼요. 광고주들은 우리에게 이제 물건들 팔기 위해서 광고들을 은밀하게 그리고 가차없이 막 공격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자, 그러면 이러한 상업주의는 격려받아야 돼요? 아니면은 격려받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주의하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은밀하게 다가오니까. 따라서 이 번의 정답은 델타가 틀린 겁니다. 델타예요. 이 번에, 이 번에 B번은 맞는 거죠. 이 번에 B번은 맞는 거고, 이 번에 델타가 틀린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일 번 문제가 중요했는데, 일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또 어떤 내용을 알아야 되는지 저 한번 봅시다. 중요한, 자,